삼월 이십육일 사순절 오일째입니다. <clears throat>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은 나의 손에서 사랑이 묻어나는 하루를 위해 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성경 구절 잠언서 팔 장 십칠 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나 함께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눈을 뜸에 감사합니다. 비록 몸이 건강하지는 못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근무하였을 하더라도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마음 깊이 우러나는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자녀임에도 여전히 이기적이고 나만을 바라보고 있음을 용서하옵소서. 오늘 내가 큰 일을 해내는 것은 내 삶의 업적을 위해 하는 큰 일이 아니라 나와 상관없는 자들을 위해 내 것을 희생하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나의 기대는 화창하게 개날 너무도 상쾌한 하루를 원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비가 쏟아지고 예상치 못한 일을 만나 괴로워해야 하는 일이 하는 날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내가 돌아보지 못했던 괴로운 날들의 많은 사람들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 어김없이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 나라의 부모가 되어주시고 이 땅의 아비가 되어주옵소서. 나의 시선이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그 시선으로 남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나의 손에서 사랑이 묻어나는 하루를 위해 기도합니다. 나의 위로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정으로 임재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입니다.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본문 내용은 마른 뼈가 살아남이라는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대언하여 마른 뼈들로 큰 군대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면 해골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본문 십일 절에서 이 뼈들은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실 솔로몬 왕이 죽은 후 이스라엘은 어, 삼십이 도선을 중심으로 남과 북으로 분단되면서부터 패망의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의 대언으로, 대언으로, 어, 대언으로 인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의 대언으로 인하여 해골들이 큰 군대를 이룬 것은, 이룬 것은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화목이요, 영적으로는 영적으로 죄와 허물로 죽은 영들이 하나님의 은총을, 은총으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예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모든 죽은 자들이 다시 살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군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큰 군대는 물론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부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교회를 의미합니다. 뼈들이 살아 큰 군대를 이룬다는 것은 전투 준비를 갖춘 지상의 교회 모습을 드러내는 말입니다. 그런데 승리하는 교회는 조직이 잘 되어야 합니다. 조직이란 질서, 구조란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서 뼈들이 서로 연락하여 큰 군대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오늘 교회가 악령의 세력을 이길 힘은 조직의 정과 질서로 인한 바른 성경 교육과 신앙 훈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주님을 믿는 자인 동시에 그의 제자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여기서 군대라는 것은 히브리어 하일이라고 합니다. 헬라어로는 스트라투마, 스트라투마입니다. 힘, 세력 혹은 조직된 군대를 의미하며 국가 실력 조직에 있어서 외적 방위를 주 임무로 주 임무로 하는 조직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군대로서 마귀와의 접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은 소망의 하나님이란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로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현재의 모습과 미래의 모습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극도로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우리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고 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이는 베데스다 염, 베데스다 못가에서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다고 말하는 삼십팔 년 된 병자와 같이 절망 중에 좌절한 인생을 포기한 소망 없는 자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주변에도 실망과 낭만과 절망에 빠진 자포자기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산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무덤을 열고 거기서 나오게 한다는 것은 그들로 원수의 땅에서 나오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가 번영하게 될 것을 말해주므로 산 소망을 갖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절망 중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안에서 문제 해결을 얻을 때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본문의 이 뼈들은 포로 중에 있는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라고 하십니다. 십이 절입니다. 실로 하나님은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구원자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말미암아 소망이 끊어진 우리를 예수로 말미암아 소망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골짜기에 널리 있는 뼈들과 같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망을 얻었으니 은혜 안에 거하도록 해야 합니다. 여기서 소망이라는 것은 야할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어 야할. 일상적인 삶에서 가질 수 있는 기대로부터 하나님을 찾고 그 은혜를 체험하고자 갈망하는 마음에 이르기까지 확고한 기대감을 말한다는 것이에요. 성도의 소망은 예수님의 재림과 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에 이어서 신약성경 오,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팔 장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로마서 팔 장은 육 절에서 십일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팔 장 오 절, 어, 오 절에서 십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두 원칙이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인간에 있어서 삶의 두 원칙에 대하여 묘사하고 있습니다. 삶의 두 원칙입니다.
팔 장이 되겠습니다. 팔 장. 인간 본성에 의해 지배되는 생활입니다. 삶의 초점과 중심이 자기 자신이요 죄 많은 인간 본성을 매혹시키는 것이 흡수되어 버리는 삶이요 그가 좋아하는 것은 자기가 좋아하는 곳에서 사는 삶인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특징은 그리스도가 없는 정욕, 교만, 야심, 야심 이런 것들이 지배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없으면 자신의 의지와 힘이 유일한 법이라 생각하며 사는 교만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지배되는 생활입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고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가 채워주는 삶을 살아가며 자신의 생각과 욕망은 없고 그리스도가 그의 생각이며 그리스도의 뜻을 자기의 유일한 법으로 여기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사람은 영으로 지배되고 그리스도로 지배되며 하나님 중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종류의 생활과 결과입니다. 생활의 결과입니다. 죄 많은 인간, 본성의 유혹, 욕망과 행동으로 지배되는 삶은 사망의 길로 나아가며 장래가, 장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영으로 사는 생활은 매일매일 이 지속적인, 지속적인 전진의 생활인 것입니다. 이때에 바울의 고민이 그리스도인에게 오는 죽음인 것이에요. 그는 이것을 그리스도와 하나 된 자로서 사망을 이기신 그리스도와 함께 그 승리에 동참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 본성에 지배되는 생활보다는 그리스도로 지배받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도록 해야겠습니다. 여기서 가치관이라는 것은 a view of value, 가치에 관한 관점, 즉 가치를 중심으로 보는 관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죄하에 최고의 가치를 두지만 성도는 그리스도와 하늘나라의 절대적인 가치를 두고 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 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본문 내용 중에 네 단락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자의 병이라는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경우가 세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중 나사로는 죽은 자, 죽은 지 나흘 후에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심입니다. 십일 장 사 절입니다. 사랑하는 친구 나사로의 중병의 소식을 들은 예수님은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이 병이 위중함을 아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죽을 것도 아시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보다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신다는 말씀이에요. 지상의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신앙이 우리에게도 요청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심입니다. 십일 장 구 절입니다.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육 절입니다. 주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다르고 그 뜻은 사람의 뜻보다 더 깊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기도의 응답이 속히 이루기를 간구하는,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일에는 죽임의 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은 실족하지도 않는다는 것이고요. 의의 태양이신 하나님의 빛이 어둠을 이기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죽음 건너편을 바라보십니다. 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사로를 깨우러 가노라 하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이에요. 십일 절 내용입니다. 죽음 건너편의 부활을 바라보시는 주님은 죽은 자를 잠자는 자로 표현하시고 계시, 어, 표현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 말씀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인생은 요람에서 무덤까지의 삶이 아니라 무덤 건너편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소망 가운데 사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인생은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며 함을 우리 신앙의 삶 속에서 잊지 말도록 해야겠습니다. 여기서 질병이라는 것은 disease, 신체의 온갖 기능의 장애로 인가, 인한 온갖 병의 일컬음입니다. 건강하지 않는 이상상태, 병, 우환을 가리킵니다. 예수께서는 육체적 질병의 현상보다 그 원인이 되는 정신적인 면, 영적인 면을 먼저 보시다라는 것이에요. 이어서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 본문 내용은 부활과 생, 생명이라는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는 여기서 베다니라는 것은 괴로워하는 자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도착하셨을 때 나사로의 장례식이 다 끝난 후였습니다. 십일 장 십칠 절 내용입니다. 마르다의 신앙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마르다는 오시라고 청하였을 때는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는 원망이요. 분명히 죽지 않을 병을, 병이라 하시기에 안심했는데 죽었느냐는 원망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일찍 오시지 않아 나사로가 죽은 것을 기뻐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벵겔은 주님이 계신 곳에는 언제나 질병도 죽음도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마르다의 신앙은 첫째로 주님이 계시었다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는 믿음인 것이에요. 즉 주님이 원하시면 하면 죽지 않는다는 믿음이며, 둘째, 제때 오셨으면 죽지 않았을 것이고, 셋째, 아직도 막연하게 기다리고 있는 신앙입니다. 마태복음, 어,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 내용입니다. 주님의 생명의 역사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일 장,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마르다가 가로되 마지막 날 부활에는 내, 다시 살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그녀는, 어, 아나이다 라고 이십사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녀는 불확실한 부활의 신앙을 보여줬습니다. 공관복음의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일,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살리신 일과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을 살리신 일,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내용입니다. 이 두 내용을 비교하면 시간적으로 너무 늦었다는 것이에요. 이때 주님은 중요한 말씀을 하시면서, 중요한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십육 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자신이 죽음이 없는 생명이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다고 하셨습니다. 부활과 생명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렸으며 또한 주님의 역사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활이란 것은 헬라어가 되겠습니다. 아나스타시스, 헬라어 아나스타시스입니다. 죽, 죽은 자가 새 생명을 얻어 다시 살아나는 것을 가리킵니다. 성경에서는 역사의 종말에 전 역사에 걸쳐 살았던 어려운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어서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예수님의 눈물이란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리아의 신앙과 예수님의 위로의 눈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리아의 신앙입니다. 마르다는 마리아를 선생님이 오셔서 부르신다고 조용히 불렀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나아가자 곡하기 위하여 무덤으로 가는 줄 알고 그들을 따라 나섰던 것입니다. 이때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자 마리아도 언니도, 언니와 똑같은 말을 했다는 것이에요. 삼십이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이에요. 근데, 그런데 마르다는 초청에 급히 서둘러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는 불평을 말했고, 마리아는 주님이 여기 계시지 않았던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두 사람의 태도를 관찰해 보도록 하야겠습니다. 마르다는 그냥 서 있었고 마리아는 도착하자마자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위로입니다. 예수님의 통군이, 예수님께서 통군이 여기셨다라는 표현은 분한 마음과 슬픈 마음이 함께 어우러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의 위선적인 위로 때문인 것입니다. 저 형식, 형식을 쫓아 하는 유, 유대인들의 외식적인 위로를 그는 좋게 보실 수가 없었기 때문에 통군이 여기셨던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다는 것이에요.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님의 눈물은 낙심하는 눈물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고 했건만, 그래서 이십삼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믿지 아니하고 이제는 끝났다고 슬퍼하고 있는 마음을 그대로 공감하시고 흘리신 눈물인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진정한 위로인 것입니다. 마리아의 신앙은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였으며 위로의 눈물까지 흘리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눈물이란 것은 디모아라고 합니다. 히브리어 디모아, 헬라어로는 다퀴르라 합니다. 다퀴르, 다퀴리. 성경에 기록된 예를 보면 우는 것은 주로 육체적 고통보다는 정신적인 비탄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또한 각종 자극이나 감동을 받으면 반사적으로 분비가, 분비가 촉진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 본문 내용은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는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만일이라는 것이 없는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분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마르다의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굴에 안치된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셔서 굴을 막아놓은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시자 그들은 불가능을 말합니다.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사람이 열어보라고 했다면 당연히 거절하겠으나 부활이고 생명이신 예수님에 대해 믿음을 가졌던 마르다는 더 이상 버티지 않고 돌을 옮겨놓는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돌을 옮겨놓는 믿음의 부활을 기적을 체험하는 순간이 되었던 것이에요. 이어 예수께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어, 요한복음 십일 장이 되겠습니다. 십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 한번 봉독해, 어, 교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사십이 절 되겠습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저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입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들어주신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데 목적을 삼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왜 예수님은 작은 소리가 아닌 큰 소리로 외치셨을까요? 그것은 적, 어, 죽은 나사로가 죽지 않았거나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기 때문인 것이 아니라 거기에 모여있는 대중들로 하여금 들을 수 있게 하기 위해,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의 능력을 보고 믿기를 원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름만을 불러 기도하신 것은 만약 무덤을 향해 나오라고 했다면 죽었던 사람들이 다 살아나면 곤란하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 후 수건을 풀어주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십사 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배, 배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사십사 절 어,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부분을 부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히 인간이며 동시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었다라는 말씀이에요. 전능이란 것은 여기서 샤다이라고 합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판토크레이토르입니다. 판토크라톨, 판토크라톨 하나님의 성호입니다. 이 성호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의 우레 가운데 강림하신 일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분에게는 못하실 일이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메시아를 영접하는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권과 통치를 찬양하며 감사하나이다. 저에게 복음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 비밀을 깨달을 수 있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고 깨달아 결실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세상에 대한 욕심과 염려를 매일 말씀으로 이기며 해결할 수 있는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저를 복음의 일꾼으로 세워주신 주님, 이 세상에서 가라지 때문에 곡식이 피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용서하고 인내하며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구원받은 이 복되고 기쁜 감격으로 헌신하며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가 늘 저와 함께 하옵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살아계신 주님, 진실된 신자들의 복음 역사가 사람 보기에는 비록 작고 미미한 것 같을지라도 그 속에는 생명이 있어 결국 성장하여 세계에 영향을 미치게 됨을 믿습니다. 종말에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꿋꿋이 살기를 다짐하며, 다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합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